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썩지 않는 우유 방지법 국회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100명, 이 국회 동의 청원에 100명이 넘으면 손에 장을 지지겠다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 물론 뭐 100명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100명이 넘게 되면은 국회 청원 시스템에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국회 청원 시스템에 공개가 되면은 많은 국민들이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100명이 한 달 안에 이제 100명이 넘어야 하는 숙제가 있는 거죠. 예, 근데 100명이 못 넘어도 상관이 없어요. 50명이 동의를 한다 할지라도 그 50명은 그 과정 속에서 이 문제성을 인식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썩지 않는 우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동의 청원을 하고 저도 어제는 거의 뭐 2시, 밤 2시까지 작업들을 하고 아주 늦게 귀가를 했는데요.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몇억 년이 지나도 썩지 않는 우유가 있는데 이것을 이 썩지 않는 우유라고 칭하고 이것이 의사나 마찬가지다. 이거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각종 암도 좋아지게 할 수 있다는 식으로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홍보하고 있다는 거죠. 대한민국 식약처는 침묵하고 있지만 또 대한민국의 보건복지부나 의료계는 침묵하고 있지만 일반 국민들은 지금 이 문제성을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하다. 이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 이러한 우유를 이 신도들이 광신맹신하고 또는 그 문제는 그 우유에 사진을 붙인다라는 거, 사진과 이름, <clears throat> 교주의 이름과 사진을 붙인다라는 건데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태도인 거죠. 과학과 뭐 생명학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은 다 무시된 채 그냥 온통 정신이 교주의 이름과 사진으로 가기 때문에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발생될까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교주는 상표 등록까지 했다고 홍보하고 있고 나중에는 뭐 한 병에 1억 원, 그리고 이 주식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주식으로 떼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한 대학교에 이것이 대학교에서 연구했다면서 홍보를 했는데 지금 그 대학은 법적 대응도 시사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네, 그리고 문제는 이 교주의 말을 믿는 사람들 중에 보면은 이 교주를 우주만물 창조신, 천영에서 나온 신, 재림예수, 예수의 몸을 입고 온 삼위일체 하나님, 메시아 절대자 등으로 믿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발언들이 교주의 입에서 나온 거죠. 이 교주는 대천사 1억, 천국 티켓 300만원, 축복 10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모습이고, 본인의 이름과 사진에 영적 에너지가 있는 것처럼 홍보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썩지 않는 우유는 이 교주의 능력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아무것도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살균, 멸균, 밀봉이라는 거죠. 근데 그러면 살균, 멸균하지 않은 원유를 가지고 실험을 해보면 썩겠죠. 그 교주의 사진을 원유에다 붙여놓고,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그냥 뭐 대접에다가 실험을 하든 또는 무슨 어떤 용기에다가 넣어가지고 실험을 하든 썩는 것을 바로 발견할 겁니다. 교주의 사진이 능력이 없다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교주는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우유들은 96% 이상이 1A 등급이에요. 이건 살균이 강하게 진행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밀봉으로 미생물 세균의 침입을 막은 것들이 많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밀봉하지 않고 개봉한 채 교주의 사진과 이름을 부착해도 그건 썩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멸균, 살균, 밀봉이라는 미생물 침입 방지 상식을 이용해서 교묘히 어른들과 신도들을 속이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종교범죄 가중처벌법, 종교범죄 예방법, 그래서 종교범죄에 대해서 예방 강사를 양성하고 이 강사들이 활동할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 이거 이제 우리나라는 이게 필요한 시점이 왔어요. 종교가 타락했기 때문에. 그리고 종교범죄 피해자 지원법, 이 피해자들을 욕할 게 아니라 이들이 세뇌가 된 거예요. 세뇌. 그래서 많은 종교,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하죠. 그걸 왜 믿어? 바보야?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계속해서 세뇌되고 세뇌와 공포에 의해서 가스라이팅을 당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 범죄 피해자 상담사 양성 및 상담 지원, 그리고 이분들이 사회로 복귀할 수 있게끔 취업 지원이 돼야 돼요. 취업 지원, 취업 교육, 취업 지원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아니면은 또다시 또 다른 반사회적인 종교로 갈 수가 있는 거죠. 반사회적인 사이비 종교 규제법, 그래서 반사회적인 종교 신고가 들어오면 즉각 점검하는 시스템. 그래서 우리가 아동학대가 있다 그러면 즉각 점검하는 시스템이 있는 것처럼 이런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교범죄 특별법이 필요하다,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루에 10명, 예, 하루에 10명씩만 동의에 참여해도 하루에 10명이면 열흘, 열흘이면은 100명이 다다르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열흘 후에는 100명에 다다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공개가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방해를 굉장히 많이 하죠. 요즘에 방송도 방해가 굉장히 많고 심지어는 뭐 저나 또 많은 분들에 대한 공격도 굉장히 심한데 이런 거 다 뚫고 나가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썩지 않는 우유 방지법 국회에 청원을 했는데 100명 넘으면 손에 장을 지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정당하기 때문에 국회에서 100명 넘으면 청원 시스템에 공개를 해주겠죠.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국회가 막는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은 희망이 없는 거고요. 네, 그래서 어떤 비호 세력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방해, 공작, 음해 세력이 있다 할지라도 뚫고 나가야 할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네, 우습게 보는 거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저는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주변 사람들부터 알려주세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잘 못하는, 아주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동의를 잘 못하는 분들도 계신데, 자녀라든지 <clears throat> 손자라든지 이렇게 물어보시면 금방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변의 친구나 가족들 또 직장 동료들한테 알려주셔가지고 이 썩지 않는 우유 방지법 반드시 국회에 공개가 돼야 됩니다. 일단은 지금 100명이 넘으면은 국회 이 청원 시스템에 공개가 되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5만 명 동의를 받게 되면은 국회에서 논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많은, 저도 뭐 오늘 뭐 많은 언론 방송에도 자료를 보냈고, 그리고 또 주변의 많은 분들한테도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우리가 집중해서 하다 보면은 하루에 10명씩 10명씩 해가지고 열흘이면 100명은 도달하지 않겠는가. 네, 그러면은 100명 넘으면 손에 장을 지지겠다라고, 이게 계속 저를 욕하는 사람 있죠. 네, 그 사람은 손에 장을 정말 지질 것인지, 네, 참 이렇게 해서라도 막으려고 하는 이런 행동들이 참 웃기네요. 진실이 밝혀지면 되는 거죠, 진실이. 네.